한밤중 교토의 깊은 산속, 수십 개의 등불이 일렁이는 공터에서 한 아들은 자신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낯선 남자와 함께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아니, 낯설지 않았습니다. 남자의 미소는 앨범 속에서만 보아왔던 아들이 두 살 때 세상을 떠난 바로 그 아버지였습니다. 이 기적 같은 이야기는 아들이 어머니를 위해 준비한 교토 키부네 여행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기차는 도시의 풍경을 뒤로하고 점점 더 깊고 신비로운 자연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쿠라마산 신사 입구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어디선가 강한 바람이 불어와 계절에 맞지 않는 낙엽을 두 사람의 발치로 굴려보냈습니다. 어머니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탱구가 꽃을 뿌리는구나. 기도를 위해 오르던 중 거대한 삼나무 가지 하나가 마치 두 사람을 향해 인사하듯 미묘하게 휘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왕전 앞에서 숲 전체를 울리는 듯한 낭랑한 목소리로 노래하는 한 노인을 마주쳤습니다. 그 노랫소리는 마치 살아있는 얼령처럼 주변 나무들로 퍼져나가 지나가던 모든 이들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습니다. 그 노인을 다시 만난 것은 키부네 신사 근처에서였습니다. 노인은 아주 좋은 날에 찾아왔다며 오늘 밤 이 산에서 축제가 열릴 것이라 알려주었습니다. 그 산축제는 때가 맞아야만 열리는 비밀스러운 축제이며 그곳에 가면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것이라 속삭였습니다. 그날 밤 유카타로 갈아입은 모자는 홀린 듯 축제가 열린다는 산속 공터로 향했습니다. 어디선가 피리 소리가 바람을 타고 아련하게 들려왔고 그 소리를 따라 좁은 길로 들어서자 나무들 사이로 수많은 흰 제등 불빛이 보였습니다. 수십 명의 사람들이 피리 소리에 맞춰 활기차기보다는 무언가 신성한 의식을 치르는 것 같았고 고요하고 우아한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그때 낮에 본 노인이 다가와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춤추는 이들 안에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을 것이라고. 말이 끝나기 무섭게 어머니가 춤추는 사람들 사이로 달려갔습니다. 그 끝에는 수십 년 전 모습 그대로의 아버지가 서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시간은 거꾸로 흘러 다시 젊은 아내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듯 했습니다. 마침내 남편의 손을 잡은 어머니의 입에서 수십 년간 묻어두었던 이야기들이 봇물처럼 터져 나왔습니다. 아버지는 그저 따뜻한 미소로 아내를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아들은 처음으로 보았습니다. 아버지의 저런 웃음을, 어머니의 저런 수줍은 모습을. 시간을 넘어 부모님은 다시 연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윽고 아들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기억조차 없는 아버지 앞에 선 아들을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강하고 따스하게 안아주었습니다. 그리고 만감이 교차하는 한마디를 건넸습니다. 많이 컸구나. 그 한마디에 아들의 가슴 속에서 무언가 뜨거운 것이 터져나왔고 아이처럼 소리를 내며 엉엉 울었습니다. 정신을 차린 뒤에는 완전히 신이 나서 평생 누구에게도 하지 않았던 시시콜콜한 자기 이야기들을 아버지에게 쉴 새 없이 쏟아냈습니다. 아버지의 조용한 맞장구 하나하나가 사무치도록 기뻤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무정했습니다. 아버지는 더 함께 있고 싶지만 이제 가야 할 시간이라며 쓸쓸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들은 떼를 쓰는 대신 장남답게 자신이 있으니 걱정 말라며 허세를 부렸습니다. 아버지는 안심한 듯 세상 가장 아름다운 미소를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마치 이별의 춤을 추듯 멀어져 갈 때 아들은 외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의 아들로 태어나서 정말 다행이라고. 아버지는 기쁜 듯 웃으며 그대로 연기처럼 사라졌습니다. 이튿날 아침, 아들은 혹시나 하는 마음에 어젯밤에 그 장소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다리 옆 산으로 이어지던 좁은 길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이 하룻밤의 꿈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분명 만나고 싶던 사람을 만났고 전하고 싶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한 여행이었습니다. 여러분에게 단 하루 세상을 떠난 누군가를 만날 기회가 주어진다면 당신은 누구를 만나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어떤 말을 전하고 싶으신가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